운동을 힘들긴 힘들어요.
힘드시죠? 체력 훈련을 좀 강도 높게 좀 하고.
체력 운동이라고는 하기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냥 뭐 아무래도 저희가 휴식 기간이 좀 남들에 비해 좀 짧기도 했었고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원래 운동을 많이 하고 들어오는 편이긴 한데 올해는 그런 것들이 좀 부족했어서 그랬는지 좀 네, 피곤하긴 하네요. 네.
말씀하신 대로 시간이 짧았잖아요. 작년에 정말 많은 걸 뛰고 이 시간이 그래서 좀 회복하는 데 중요했을 것 같은데 이 시간 좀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네. 그래서 회복하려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긴 했는데 또 개인적으로 그 C급 라이센스를 들어갔었어야 돼가지고 거기서 우선 되게
네.
휴가였지만 더 뭔가 일의 연장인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더 짧게 느껴졌기 때문에
네.
오히려 여기 와서 조금 편하게 쉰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여유가 조금? 네.
네, 그러네.
정말 가장 역대급으로 정신없고 바빴던 그런 시즌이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개인적으로 좀 의미가 있었던 여러 가지.
맞아요. 뭐 경기도 광주에 와서 제일 많이 뛰기도 했었고 또 어찌됐건 팬분들 앞에서 뭐 저라는 선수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한 해였기도 했고 또 덕분에 저희 팬분들이 또 저희 아들도 너무 예뻐해 주시고 그래서 더할 나위 없었던 정말 한 해였던 것 같고요.
네.
정말 아쉬운 게 있다면 그 팬분들에게 마지막에 컵을 선물을 드리지 못한 게 너무 아쉽고 그게 항상 마음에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경기 생각하면은 진짜 아쉬움이.
네.
근데 아, 우리가 이래서 좀 부족하구나.
네.
경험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를 이렇게 베테랑은 좀 아는데 어린 선수들 그걸 좀 많이 뼈저리게 느꼈을 것 같아요.
네. 저 사실 베테랑은 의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운 경기였고요.
네.
또 근데 이제 동생들에게는 앞으로 선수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굉장한 자산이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뭐 저 형들만 좀 아쉬운 거죠 뭐. 네. <laughs> 네.
근데 정말 아까 말한 대로 본인의 이름을 좀 알릴 수 있었던 그런데 무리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베테랑인데 성장하는 게 확실히 눈에 보였던 해였거든요. 본인 스스로 느끼기에 좀 어떠셨어요?
네, 뭐 저도 제가 항상 마음은 내가 더 할 수 있다, 더 잘할 수 있다라는 마음은 있었지만 그런 게 계속 경기장에서 보여주기 힘들다 보니까 뭔가 위축되는 것도 있었는데 작년에 어찌됐건 잘 감독님이 많이 믿어주셨고 또 저를 좀 제가 잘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많이 역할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게 뭔가 잘 맞아떨어지면서 아, 그래. 아직 더 할 수 있겠구나. 더 자신을 믿어도 되겠구나라는 제 자신에게도 믿음이 생겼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이게 광주라는 팀이 기회일 수도 있지만 이게 정말 다양한 개성이 있는데 우선은 팀이 묶여야 되니까 그 부분이 본인이 좀 약간 혼란스럽거라든가 그런 걸 찾는 과정이지 않았을까.
네. 네. 맞아요. 그런 게 조금 더 빨리 찾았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시간이 좀 걸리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마지막에나마 이렇게 팬분들에게 좀 보답할 수 있었고 또 믿어준 감독님에게도 감독님이 떠나시기 전에 어찌됐건 좀 뭔가 보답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한 해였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정효 감독, 그러니까 이게 적응하는 시간이 끝나가니까 이제 또 이제 가시고 또 이제 새로 시작을 하잖아.
그러니까요. 네.
이제 결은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은 다른 부분도 있고 강조하신 부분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네, 우선 시스템적으로는 워낙 비슷한 것들이 많고 그렇지만 분명히 또 감독님과 지금 감독님의 추구하는 축구의 차이점은 또 극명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작년에 좋은 것들을 당연히 가지고 오지만 또 그것만으로 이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또 올해도 많이 받아들이고 또 많이 변화해야 될 것 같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 11명, 20명 다 마찬가지로 좀 그런 것들을 제가 겪어봐서 알지만 빨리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내 성장에 비례하기 때문에 또 저도 동생들한테 얘기해 줄 건 많이 얘기해 주고 그래서 좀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문화가 많이 잡혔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 감독님이 가장 강조하는, 가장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 뭐예요?
지금은 사실 저희가 공격적인 부분은 거의 훈련을 단계별로 하다 보니까 못했고 수비적인 부분을 많이 하고 있는데 굉장히 공격적인 수비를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뭔가 이게 안 되지 않을까 이런 뭔가 의심보다는 우선은 해보고 우선 믿고 해보고 먹더라도 우선 해보자라는 것을 항상 강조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이게 틀리든 맞든 우선 해보고 그게 틀리면 저희 수정하자 다 같이 계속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뭔가 마음을 한 군데로 모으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정말 대화를 많이 하더라고요. 훈련을 하면서 서로 이게 틀린 부분도 있고 하니까.
네. 네. 심지어 어제는 혼났어요. 훈련하다가 얘기 좀 그만하라고 <laughs> 훈련 좀 하자고. 저희들끼리 막 이제 막 이래서 저래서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막 말이 많았는데 선생님은 그게 또 너무 저희가 과할 때가 있나 봐요. 예.
근데 이걸 이렇게 실패해봐야지 답을 찾는 거니까 지금 그 과정이긴 하잖아요.
네.
어때요?
그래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뭘 딱 던져놓고 틀렸다고 뭐라 하시는 게 아니라 우선 해보자 하고 딱 틀린 거에 대해서 수정을 딱딱 해서 또 그 다음 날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고, 그래서 온 지 몇 차례 안 됐지만 단계별로 되게 좋아지는 것들이 계속 미팅에서 보여서 그 선수들도 조금 더 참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말한 대로 강한 수비라는 게 위험 부담도 크잖아요.
네. 그럼요.
그거를 또 감당을 해야 되는.
네.
또 이게 돼야지 앞에서 전면에서 역할 잘 해줄 수 있는데.
네. 그래서 아시다시피 저희 수비 라인들은 사실 큰 형들, 맏형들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맏형들만 믿고 앞에서는 앞에 역할을 다 하고 또 아까 본 진호처럼 또 사이드에서도 많이 도와줄 거기 때문에 우선은 말씀하신 대로 그런 서로 간의 믿음이 없다면 사실 공격적인 수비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서로 믿음을 찾아가고 있고 또 믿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훈련으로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다 보니까 마음에서도 계속 믿음이 더 자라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맏형들 지켜주고 있지만 맏형들이 안 아파야 되는 그런 시즌이잖아요.
네. 네.
버텨줘야 되잖아요. 그런 책임감도 있고.
그렇죠. 아무래도 정말 맏형이라는 것도 없이 그냥 선수 하나하나가 지금 너무 중요한 시기에 저희가 있다 보니까 각자 더 몸 관리에 신경 쓰게 되는 것 같고 훈련에 임하는 것도 되게 더 예민하게 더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고 계신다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되고, 그래서 몸 관리에 정말 중점을 두고 또 그치만 또 너무 몸 관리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금 밸런스를 좀 많이 잘 찾아가는 중인 것 같아요.
주장단 하면은 약간 이렇게 베테랑도 있고 막내급 약간 중간급도 있는데 이게 이제 감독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었을까. 약간 무게감 있는 주장단을 구성을 했는데.
네. 아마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아마 저희 어린 친구들이 워낙 오래 많다 보니까 중심을 잡는 데 있어서 좀 형들 위주로 많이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고, 그치만 또 아까 만난 친구들처럼 중간 친구들이 워낙 또 성실한 친구들이 많아서 직책이 주어지든 주어지지 않든 항상 같이 따라와주고 또 부주장의 경험이 있는 또 친구들이라 그런 것도 또 선생님이 생각해서 하신 것 같고요.
네.
네. 말이 제가 부주장이긴 하지만 저는 영규 형의 필두로 형들과 동생들 사이에 연결고리 역할을 할 뿐이지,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좋은 연결고리가 돼서 형들 얘기 잘 전달되고 동생들도 어려움 없이 형들을 잘 대할 수 있다면 제 역할은 좀 잘 수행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떤 스타일의 부주장이세요?
저요? 저는 항상 경기장에 나가든 안 나가든 말보다는 행동으로 훈련장에서 보여주려고 하는 타입이기도 하고요.
네.
제가 선수일 때도 그랬고 말만 많은 형들보다는 뭔가 행동으로 보여주는 형들한테 믿음이 더 많이 갔었기 때문에 조금 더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고 그 이후에 동생들이 말을 했을 때 뭔가 따라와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이런 주장으로서 이렇게 선수단 이 역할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신창무 선수하고 최경록 선수의 그라운드에서 역할을 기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많이 기대가 되나요?
아무래도 많은 역할들을 수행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역할들을 주어주셨기 때문에 또 믿음에 보답하고자 경록이라 정말 많은, 경록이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뭔가 그냥 팀의 개인 일원이 아닌 이게 내 팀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다들 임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제가 아니어도 대체할 선수들은 있겠지만 제가 뛰는 한 최대한의 제 모습들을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해요.
근데 또 지금 어찌됐든 새로운 선수들이 막내들이 또 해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아직까지는 딱 보면 나이 차이도 또 있고 그 격차가 있잖아요.
맞아요.
이걸 이렇게 선배들이 이렇게 조금씩 끌어줘야 되는데 보면서 이제 옛날 생각도 나실 것 같고.
네. 맞아요. 저도 신인 때 그랬고 의욕만 항상 넘쳐서 캠프에 들어왔던 것 같고 지금 보면 친구들도 워낙 몸이 좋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보면 지금 벌써 다쳐서 쉰 애들은 다 신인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이제 그런 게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저희가 알려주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말씀하신 대로 아직 며칠 안 되다 보니까 좀 서먹서먹하기도 하고 저희야 서먹할 건 없겠지만 동생들이 저희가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벽들을 조금 허물어 가는 데 있어서 그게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저희 쉴 때 항상 회식도 같이 항상 하고요. 그래서 요번에도 쉴 때 저희 또 워낙 워터파크도 바로 옆에 있고 다 같이 물장구도 한번 치고 하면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네. 물놀이도 하고. 네.
네.
작년에 많은 일들 있었는데 가장 기억에 나는 순간 좀 뭐가 있을까요?
사실 뭐 개인적으로는 저희 아들이 처음 경기장에 왔던 거, 네.
어,
그리고 그때는 아쉽게도 제가 경기를 부상으로 뛰지 못했는데 그 다음에는 또 제가 경기를 뛰고 이겨서 그 아들이 경기장에 내려와서 같이 뭔가 그 분위기를 같이 느낄 수 있다는 게 좀 마음이 남달랐고요.
음, 네, 어, 음,
또 지금 생각해도 좀 벅차기도 하고, 네, 계속 뭔가, 네, 저의 가족에게 좋은
음, 어,
기억을 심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더 잘해서 아들이 더 이렇게 기억을 할 때까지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제가 최대한 더 열심히 오래오래 해서 아들이 아빠가 축구선수라는 거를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 전에는 저도 별 생각이 없었는데 아들을 낳아보니까 뭔가 사실 아무나 누리지 못하는 것들이다 보니까 조금 누릴 수 있을 때 애들한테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네.
어,
지금 또 워낙 팬분들이 이뻐해 주시고 하니까 그래서 조금 또 버릇이 희한하게 잡히긴 했는데 막 사람들 보면 다 자기를 예뻐해 주는 줄 알고 가서 막 쳐다봐야 되고 막 이래서 귀엽기도 하고, 네, 너무 감사하죠, 팬분들에게.
예. 어, 음, 너무 귀여워. 근데 제가 봐도 그러니까 선수들 뭔가 변화하는 기점이 아이가 생기고 난 뒤가 정말 그 다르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그냥 모르겠어요. 제 아이가 없을 때는 사실 운동선수라면 다들 개성이 있다 보니까 막 부딪힐 때도 있고 선생님들이랑 또 마찰이 있을 때도 있는데 아들이 생기니까 그런 게 전혀 부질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내 자존심이고 뭐고 없고 그냥 이 축구장에서 제일 잘하는 게 1번이고 또 아들을 위해서 또 제가 또 계약 연장하는 게 또 1번이고 뭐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니까 뭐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 된 것 같아요.
음, 시간이 되게 빠르다 느낀 게 이제 아이가 태어날 겁니다라고 했다가 이제 어느 순간 아이가 막 오는 거예요.
네,
근데 내년에 올해 보면 이제 또 더 컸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저는 되게 시간이 빠른데 광주에서 시간이 좀 어떠세요?
저도 작년에 사실 많은 경기를 치르면서 시간이 너무 빨리 갔고, 마지막에 경기도 많이 뛰고 저희가 또 하이스프리에서 좋은 성적을 계속 거뒀어가지고 사실 시즌 끝나는 게 너무 아쉬웠었어요. 조금 더 시즌이 길었다면 더 팬분들에게 좋은 모습을 저희 팀으로서 많이 보여줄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아쉬움도 많이 들고 또 저희가 시즌이 좀 뒤로 가면서 라커룸에 아이들이 찾아오는 수가 많이 늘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그런 것도 되게 뭔가 한 가장의 아빠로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올해도. 네.
딱 그냥 가족들 같은 마지막 경기 정말 아이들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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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어린애들은 뭐 공감할지 모르겠는데 아빠들은 항상 좋은 문화가 이렇게 조금씩 스며드는 것 같아요.
네. 광주가 또 항상 이게 좋은 걸로만 이렇게 조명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올해도 야, 광주 너네 할 수 있어 이런 시선도 있고 하는데 그만큼 선수들 입장에서는 그래 그럼 우리는 할 거야 이런 뭔가 챌린지하는 그런 느낌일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맞아요. 뭐 시작이 사실 쉽진 않은데 그렇다고 저희가 절대 무너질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팬분들도 걱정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고 계속 영입보다는 계속 빠져나가는 선수들의 오피셜이 많이 뜨다 보니까 많이 마음고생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여기 와서 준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버티는 게 아니라 저희가 더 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팀이라는 걸 첫 경기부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선수로서 역할 중요하잖아요. 각오, 준비한 목표.
저희 팀의 목표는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희는 상위 스플릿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또 개인적인 목표는 또 최대한 많은 경기에 나서면서 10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하는 게 개인적인 목표고 부상 없이 최대한 이 스쿼드를 유지하면서 여름을 잘 지나가는 게 저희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정말 팬분들이 보시면서 아, 얘네가 그냥 버티는 게 아니구나. 얘네가 정말 한 발 더 나아가려고 노력하는구나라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우스갯소리로 이게 목표 물어보면 지금 벌써 한 30골, 40골이 나와요. <laughs> 각자 10골 정도는 다 넣고 있어요.
네.
그 포인트로는 어떤 걸 이렇게 나눠서 공격 포인트 한다면 골, 10골?
전 5개, 5개 딱 하면 좋을 것 같아요.
5개, 5개.
네.
목표하신 대로만 하면은
저희 뭐 엄청난 성적을 거두겠죠.
네, 차경록 선수도 욕심 내겠다.
<laughs> 네.
주세종 선수도 올해는 좀 앞에 배치하시려고 하시고 하니까 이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이 베테랑들의 질주를.
네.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히 돌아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